가위바위보 안 하고요?
아니야, 킹나바가 기선제압 가야지, 이제는. 이제는 정석으로 가야지.
참고하세요.
자, 저기요. 오비만 내지 마세요. 네, 오비만 내지 마시고.
가보자.
네. 요때 지금 저는 예상하는 게 우리 헐크진님이 나오지 않을까.
아, 딱 그럴 것 같아요.
이 장타 대결을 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그러면은 최소 볼 스피드 한 80 이상은 내야 되지 않을까?
그니까요.
네.
80 아니면 힘들 겁니다. <laughs>
몸이 안 풀려서 한 80, 한 1, 2 정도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
아, 저런. 그러네. 아, 원래는 2시간 전에 와가지고 9홀 치고 하거든요. 네, 자, 갑니다. 자, 553m 파5 첫 티샷.
Good shot!
오, 벙커네요, 벙커네요.
Good shot!
벙커 가나요? 벙커 가나요?
아,
벙커!
안 갔어요.
와, 78.
78.
벙커 안 갔어요.
야, 벙커 안 갔고요.
나이스.
78, 아, 78 위험해요. 78 위험합니다.
아, 78.
네.
저 톤인데.
그럼.
아주 사실 개인적으로 기대가 많이 됩니다.
80 가자!
워밍업을 상당히 볼에 가깝게 하시네요. 입니다. 오, 이거
Good
오, 이거.
똑같아. 야, 킹나바 이겼다.
shot! Good shot!
킹나바 이겼다.
근데 벙커다.
자, 킹나바 이긴다.
벙커 들어간다, 벙커!
킹나바 이긴다.
엄청 잘 치시.
우와, 이겼어.
오.
<laughs> 79.
79!
킹나바. <laughs> 자, 여러분. 자, 역대급입니다.
야,
역대급입니다.
헐크지?
야, 저는 킹나바 이기는 거 저 처음 봤어요. 비거리로.
엄청나다.
킹나바 이기는 거 처음 봤어요.
킹라바는 이기고 벙커로 가셨어요.
킹라바님 말이 없으신데요?
킹나바 솔직히 말해봐요.
예.
처음 봤죠?
뭐 아직 이겼다고는. <laughs> 그럼요.
아, 아직은. 아, 아직은 모르. 아, 이렇게 이 킹나바가 요즘은 골프를 한다는 거잖아.
아니 뭐 이 정도 가지고.
이제는 아, 장타 필요 없다.
아니, 근데 지금 저랑 좀 다른 걸 느끼셨네.
그래?
저 다음번 차례 두고 보자 이런 거.
다음 샷에 더 멀리 보내겠다라는 거야?
아, 그럼요. 이제 못 풀어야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음 샷에 멀리 보내겠다라는 거군요. 근데 아이언 쳐요?
어차피 270, 280m라서 못 올라가요.
뭐 우드가?
뒷바람 9.
280m가 안 가죠.
안 가세요? 가잖아요.
아, 저는 못 가요. 저 오늘 그리고 우드를 안 가지고 왔어요.
네?
아,
우드를 안 가져왔어요?
네.
제 거 빌려드릴까요?
아니야. 나 7번 칠 거야, 7번.
아, 실망스러운데.
아니, 7번 전략적으로.
자, 279m 세컨.
오케이.
네, 실망스러운 샷을 쳤고요.
딱 100 남기겠다 이거네.
네, 실망스럽습니다. 네, 실망스럽습니다, 여러분.
아, 너무 많이 갔는데?
네.
100 안 나오고.
네 분이 일어난 건 아니죠?
210.
아, 그럴 거면 3번 아이언 쳤어도 올라갔겠네.
네, 실망스러워요.
7번 200을 갔는데.
7번 200을 갔는데.
이게 내가 킹나바를 플레이를 하면서 참 아쉬운 부분이 바로 이런
3번 쳐서도 올라갔겠다.
아, 280m인데?
부분이에요. 충분히 온그린을 시킬 수 있는 상황에 안 한다라는 거지. 자, 지금 272m 남았는데요.
아. 야, 이거 기대된다.
우드 세컨 샷. 오, 들어왔어.
아, good shot.
이야.
오, 힘 받아가는 거 봐. 거의 갑니다, 거의
아, good
오, good shot, good
갑니다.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shot.
Good shot.
넘어갔어. Good shot, good shot.
아, 딱 좋다.
와, 73볼 스피드요?
크, 엄청나다.
야, 역시 고수분들은 다르시네. 전국의 10명 중에 5위 하시고 10위 하시는 분의 플레이가 이 정도면, 저기 PD님 1위 하시는 분 섭외 좀 해주세요. <laughs> 자, 근데 여기 이기고 가야 되잖아.
어마어마하네. 아니, 그러니까.
<laughs> 제일 꺾고 가야지, 건방지게. <laughs> 자, 갑니다. 66m.
예.
오.
아, 딱 좋네. 야, 이거 뭐, 성공이지.
인정? 야, 인정, 인정.
그러니까.
모든 걸 용서해 줄게.
그럼.
모든 걸 용서해 줄게. 아, 우리 킹나바 달라졌어요, 여러분. 장타를 버렸어.
아니, 장타만.
아직 버리진 않았고.
아, 나만 지금 우리들은 그렇게 생각해.
<laughs>
저는 웨지도 한 100m 버리실 줄 알았더니. <laughs>
자, 26m 어프로치 들어갑니다. 자, 네.
나이스. 아이고.
조금 짧습니다. 아쉽습니다.
아깝다.
아, 이렇게 되면은 지금 위기가 왔어요.
아, 이 버디 퍼팅 안 들어가면 개인적으로 심각한 정신적인 타격이 오죠.
네. 정신적인 타격이 오고 아마 그 감독님 한 분께서는 우리 같은 팀 두 분의 얼굴을 계속 좀 줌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마 안 들어갔을 시 표정이 그렇게 밝진 않을 것이다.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자, 6.29 높이 0.15입니다.
아, 내심.
화이팅!
신중하고요. 네, 중요한 펫. 펫! 어떻게 되나요?
고고고고고고고고! 아이고!
아! Nice, nice, nice. 아, 수고하셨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아, 그래도 멋있는 모습을 봐가지고.
야, 멋있는 모습 받고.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